안녕하세요. 주식을 쉽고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11년 경력의 투자 전문가 신유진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자, 증시를 먼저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미증시가 일제히 급락을 하는 모습이고요. 이에 따라서 코스피와 코스닥도 1% 이상 하락을 하는 모습이에요. 자, 외인과 기관도 좀 큰 폭으로 빠져나갔습니다. 요즘처럼 변동성이 큰 장에 이 원금 손실을 크게 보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저도 처음 주식을 시작했을 때 진짜 큰 돈 잃어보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힘들어하실 여러분들을 위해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매일 아침 단타 종목 한 가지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원금 회복 간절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 010-9866-0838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4월 달에 참여하셨던 분들도 다시 한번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익 나신 분들께서 보내주셨는데 정말 감사드립니다. 근데 저는 좋아요와 구독이면 충분하니까요. 너무 부담 갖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는 THQ 종목 보내드렸어요. 삼성전자가 미국의 1조 원 규모의 5G 통신장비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에 이렇게 상한가까지 가졌습니다. 자, 시장의 흐름을 빨리 읽고 차트적으로 분석이 가능하면 이렇게 단타 종목으로 수익을 내볼 수가 있는데요. 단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 11년 경력의 매매 기법으로 간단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시가 3,300원 보이실 거예요. 자, 체결가도 3,300원입니다. 장 시작 전 8시 51분에 문자를 보내드렸어요. 제가 8시 50분에서 55분 사이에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릴 건데 그때 시초가에 매수 걸어두시면 9시 땡 하면 체결이 되거든요. 체결이 되시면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놓으시면 됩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최대 20분 정도만 시간을 내시면 9시 10분 이전에 여러분들 모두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5% 수익권이 너무 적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런 단타 종목들은요, 올라갈 때 화끈하게 올라가주는 만큼 또 내려갈 때 무섭게 내려가거든요. 욕심 부리다가 빼야 할 때 못 빼고 손절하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저는 제 지인분들께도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단타는 여윳돈, 또 소액으로 욕심 버리고 5%씩만 수익 보시라고 항상 말씀을 드려요. 사람은 신이 아니기 때문에 정확히 어디까지 오른다는 보장이 없거든요. 여러분들 모두 안정권에서 수익을 보셔야 합니다. 자, 대신에 저는 이런 단타 종목들 매일 보내드릴 거예요. 매일 우리 안전하게 5%씩은 수익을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수요일 날은 FR텍 보내드렸고요. 3일 날 우진, 2일 대한제당, 4월 29일 날 제이준 코스메틱. 자, 보이시죠? 매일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일확천금을 안겨드릴 수는 없지만 이 원금 회복만은 꼭 좀 도와드릴 테니까요. 이런 단타 종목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 010-9866-0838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시초가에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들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SK바이오사이언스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갭하락으로 좀 시작을 해서 장중에 5% 정도 눌려준 모습인데요. 자, 현재 확진자 급감으로 인해 SK바사의 코로나 백신 승인이 임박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좀 지지부진한 모습입니다. 지금 답답해하실 분들이 좀 많으실 텐데 제가 뉴스를 먼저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정부에서 코로나 치료제 개발 지원 발표를 했습니다. 정부가 바이오 제약 산업을 육성하고자 8,777억 원의 예산을 투입했다는 소식인데요. 자, 최근 코로나 새로운 변이가 국내에 상륙하면서 고위험군의 치명률을 줄이기 위한 백신 및 치료제 확보가 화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자, 우리 SK바사 주주분들 지금 너무 힘드시겠지만 아직 상승의 재료가 전부 소멸하지는 않았다고 판단을 할 수가 있거든요. 자, 고점에 좀 물려있는 분들은 이런 저점 라인에서 좀 추가 매수하시고 이렇게 기술적 반등 나와줄 때 일부 물량이라도 정리를 하시는 시나리오를 세우셔야 돼요. 자, 이런 자리에서 좀 대응을 잘 해주셔야지 손실을 최대한으로 줄이고 먹을 때 확실히 먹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매수매도 타점 잡는 걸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실 거예요. 이 시나리오를 세운다는 게 경험적인 측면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저도 처음에 남들 산다는 거 따라 사다가 정말 큰 돈 잃어봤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러분들은 제발 그러지 마시라고 제가 실시간 대응을 위한 소통방을 만들었습니다. 제 채팅방에는 실시간 대응을 위한 차트 분석이나 뉴스 분석, 제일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또 아직 공개되지 않는 뉴스, 팩트 확인된 찌라시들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도 지금이라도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 실시간적으로 대응하시길 바랄게요. 실시간 채팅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방법은요. 아래 번호 010-9866-0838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 소통방은 카톡, 라인, 텔레그램 편한 걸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보시면 예수금 있으신 분들은 시초가에 매수하셔도 좋습니다 라고 8시 54분에 보내드렸습니다. 자, 매일 아침 이렇게 이슈되는 부분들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주식은 정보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이러한 정보들이 어느 정도 뒷받침을 해줘야 우리가 실시간적으로 대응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본업도 있으신데 매일 이 차트 분석, 뉴스 분석 하시기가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분석은 전문가인 저한테 맡기시고 여러분들은 본업하시다가 이렇게 간간히 소통방 한 번씩 들여다봐 주시면 됩니다. 제가 일확천금을 안겨드릴 수는 없지만 이 원금 회복만은 꼭 도와드릴게요. 이 오픈 채팅방을 처음 만들게 된 게 이제 지인분들께서 종목 추천이나 찌라시 공유 이런 부탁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일일이 답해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채팅방을 만들게 됐는데 이제는 이 방이 커지면서 주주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고 또 무엇보다 감사 인사를 해주셔서 제가 성취감이 좀 들더라고요. 너무 재밌게 정보 전달하고 있으니까 저를 믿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신속한 대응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프닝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상업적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이 저에게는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 번호 010-9866-0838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걸로 마무리하겠고요. 주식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 없어질 때까지 제가 여러분들의 멘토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